구독, 좋아요.
지난 주말 저희 의원실에 제보된 녹취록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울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김모 위원장이 특정 종교단체 신도 3,000명의 개인정보를 확보해서 이를 2026년 민주당 경선에 활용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녹취록을 듣고 이것이 가질 수 있는 사회적 파장에 대해서 그리고 제보자의 신원 노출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만 내로남불의 전형인 더불어민주당의 민낯을 밝히고자 제보자 동의하에 이 자리에서 녹취록의 세부 내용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실 직원과의 대화 내용이며 종교신도 3,000명 명단 확보를 하고 그들을 권리당원으로 만들기 위해 6개월 동안 당비를 대납하겠다며 제보자를 회유하는 내용입니다. 대화 내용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돈이 문제가 되지 않나 하는 지금 생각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듣겠습니다.
그 당원 가입하고 이런 거는 문제가 아닌데 돈을 우리가 이렇게 이제 받아서 하게 되면 나중에 또 이게 돈이 문제가 되지 않나 하는 지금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근데 돈이 1,800만 원이에요. 이름이 만약에 뜬다면 이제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뭡니까 더불어민주당 당원 뭐 그 신청서 그런 거예요. 그 쓰는 자체가 그리고 6개월간 예. 예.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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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전에도 문제.
이거는 다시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예. 종교신도 3,000명에 대해 1인당 1,000원씩 6개월간 1,800만 원을 대납하는데 그것도 직원 본인이 개인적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상황이 믿겨지십니까? 1,800만 원이라는 당비를 직원 개인이 대납할 수 있을까요? 당비 대납하겠다는 그 돈 1,800만 원 출처 밝혀져야 합니다. 두 번째 내용은 엑셀 형태로 확보한 명단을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가입한 것처럼 조작하기 위해 수기로 작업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수기로 작성한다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세 번째, 더불어민주당 소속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김모 위원장은 이제 노골적으로 목적성을 드러냅니다. 3,000명의 명단 용도에 대해 제보자가 묻자 김모 위원장은 이렇게 답합니다.
그러면 용도는 어떻게 쓰시는 건지는 제가 알 수 있을까요? 아, 옛날 경선할 때 1번이고 지령이 또 내려가요. 지령이 또 내려가요.
네, 지령이 내려오나요라는 얘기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의 국무총리인 김민석을 밀어달라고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정생 알겠습니다.
네, 김민석으로 가시죠. 김민석으로. 이렇게 3,000명 명단을 주면 무엇을 해줄 거냐는 제보자의 말에 김모 위원장은 최선을 다하겠다고 대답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번 녹취록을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2026년 다가올 민주당 경선에서 지금의 국무총리인 김민석 총리를 밀어주기 위해 특정 종교단체 신도를 이용하고 국민의 세금을 이용하여 1,800만 원의 당비를 대납하겠다고 회유하고 그마저도 자발적으로 수기로 당원 가입을 받았다 조작하기 위해 자료를 서둘러 달라고 재촉하기까지 합니다.
당원 가입을 위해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통신사 등 민감 정보 또한 요구했습니다. 심지어 녹취록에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이러한 지시가 내려왔었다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은 그동안 국민의 힘을 향해 특정 종교 개입을 맹비난해왔습니다. 국민의힘이 종교단체 신도를 활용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심각한 민주주의 훼손이고 국민의힘을 위헌정당이라고까지 했습니다. 앞에서는 민주주의를 외치고 국민의힘을 위헌정당이라고 겁박하며 뒤에서는 이보다 더한 행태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민주당의 민낯이고 내로남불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낸 민주당의 실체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녹취가 사실이라면 특검이든 그 무엇이든 되었든 당당히 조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김민석 총리가 이와 연루되어 있다면 당장 사퇴하시고 조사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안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정조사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이에 대한 진실을 명명백백히 밝혀내고 이러한 시도가 과연 처음 있는 일인지 밝혀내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국민 앞에 진실을 고백하고 즉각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시스템을 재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이 종교단체 신도를 권리당원으로 조작해 특정 후보를 밀어주려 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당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국민 전체를 기만하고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반헌법적 행위입니다. 저와 국민의힘은 끝까지 진실을 파헤치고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특정인을 위해 더 이상 종교가 이용당하고 희생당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강력히 대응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직시해 주시고 민주주의를 지켜내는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